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따단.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을 응원해 주려고요. 오늘 이제 고대사가 끝났습니다. 어우, 대단합니다. 여기까지 온, 왔다는 건 이제 간다는 거예요. 예, 고대사까지 왔는데, 그죠? 어, 어떤 응원, 여러 가지 응원이 있는데, 어, 저는 이런 응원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삼십육 점 오 도의 응원. 삼십육 점 오 도는 제 체온입니다. 그죠? 네, 제 체온을 모두 모두 여러분들을 꽉 안아드릴 그 삼십육 점 오 도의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시면 제가 꽉 안아줄 텐데. 싫어? <laughs> 네, 어쨌건 네, 삼십육 점 오 도의 응원 멋있잖아요. 그죠? 그만큼 제 마음을 여러분들한테 표현하는 겁니다. 누군가를 응원할 때 제 체온을 모두 전달할 정도의 뜨거운 응원, 그 응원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고대 잘 넘어가셔서 중세까지 한번 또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고대 마무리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고대 문화 이제 두 번째 시간이자 고대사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문화 파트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지금 하고 싶은 앞에 강의 너무 오래 했더라. <laughs> 나 사실 하고 싶은 얘기 지금 반도 못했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시간이 그냥 순삭해버렸네요. 자, 어, 이번 강의에서는요, 그 다른 문화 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과학부터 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늘의 별자리, 이 별의 움직임을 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왕의 권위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왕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하늘과 백성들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왕은 곧 하늘의 질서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천문학 같은 게 굉장히 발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요, 천문도가 있습니다. 이 천문도라고는 이제 하늘의 별자리, 이런 것들을 이제 운행하는 그런 순서를 본 건데, 이 고구려 천문도를 보고 조선시대 사람들이 만든 태조 때죠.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고구려 천문도가 얼마나 대단하면 몇백 년이 지난 이 조선시대에도 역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었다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어쨌건 예, 고구려의 어떤 천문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왕권 강화와, 아, 이거 농업사회니까 너무 중요하겠죠.
아니 언제 어떤 계절이 오느냐에 따라서 이 농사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 하늘의 별자리, 하늘의 천체의 운행은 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런 게 있고요. 어, 백제의 과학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백제는 아, 이 철 다루는 기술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아, 특히 이 백제가 이 근초고왕 시기에 왜에 보냈던 칼이 하나 있어요. 이 칠지도라는 칼인데, 여러분들 그 일본 애니메이션 만화를 보시면 이 칠지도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옛날에 저희 때 건담이라는 만화가 있었거든요. 요즘 분들은 뭐 알런지 모르는데 앞에 감독님이 고개를 끄덕이는 걸로 봐서는 요즘 분들도 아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건담이 들고 있는 칼, 그 칼이 바로 이 칠지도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한, 예, 그런 모습이죠. 근데 이 칠지도에 보면 그 가운데에 그 금으로 글자를 새겨 넣었어요. 왜 상감하듯이 금으로 이렇게 새겨 넣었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런 칼은 없었다. 어느 영화에 나온 <laughs> 어느 문구 같은데 이제까지 이런 칼은 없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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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칼이니까 너희들 잘 보관해라. 이제 이런 어떤 문장인데 일본에서는 이걸 이렇게 해석해요. 백제왕이 일본 왕에게 바쳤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일본에게 하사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죠. 바쳤다와 하사했다는 정말 이게 극과 극이잖아요. 그죠? 어쨌건 이걸 놓고도 바라보는 시선은 다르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당시에 이 철을 다루는 기술은 최첨단 하이테크예요. 이 철은 더군다나 무기와도 직결됩니다. 강력한 무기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철을 다루는 쪽이 선진국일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들 핵무기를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잖아요. 그와 같은 모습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라. 아유, 또 신라는 또 이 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신라는 지나다니는 개도 금으로 액세서리 하고 있다고. 그 정도로 이 금이 아주 많이 있고 그걸 많이 만든 나라가 신라였습니다. 그래서 신라 금관 유명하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신라에서도 이 하늘의 운행을 관찰하는 관측 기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죠? 첨성대. 뭐 경주 가시면 또 첨성대 뒤에 하나 걸고 사진 한번 딱 박아주는 거, 뭐 요게 기본적인 또 이 코스의 옵션 아니겠습니까? 이 첨성대 같은 경우에 이제 언제 만들어졌냐면, 아, 선덕여왕 때입니다. 그러니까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게 굉장히 많아요. 첨성대도 있고 황룡사 구층 목탑도 있고, 그죠? 예, 게다가 이제 분황사도 있습니다. 분황사 역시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선덕여왕 삼 종 세트. <laughs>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가야는 뭐 원래 오리지널 철의 나라, 예, 오리지널 철의 나라. 예, 옛날 그 변한 때부터 내려오고 있는 그런 나라 아니겠습니까? 덩이쇠, 철판, 갑옷, 금동관인데, 어, 시험에 잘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 이 나오고 있는 그 그물, 그러니까 철로 만든 그런 문화유산에 나오고 있는 고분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대성동 고분에서 나온 뭐 철로 만든 것, 이거는 이제 금관 가야와 연결되고요.
지산동 고분하면 대가야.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금관가야에서 대가야로 이 세력이 재편된다. 전기가야 연맹을 금관가야가 이끌었고 후기가야 연맹을 대가야가 이끌었다. 그 이동 배경에서는 바로 광개토 태왕의 예, 남쪽으로였던 그 행군이 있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 하여튼 대성동 금관가야, 지산동 대가야. 요걸 여러분들 반드시 연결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정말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고대의 고대 삼국의 과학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대 남북국의 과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동종. 여기서 현존 최고라고 하는 베스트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가장 오래된 의미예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동으로 만든 종은 뭐냐면 바로 상원사 동종이 되겠습니다. 예, 상원사 동종. 아, 이 상원사 동종을 보려면 어떻게 가시냐면은 이 고려시대 때 고려 그 전기를 대표하는 아, 탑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이라고 있어요. 네, 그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을 보시고 그 다음에 슬슬 걸어서 상원사로 올라가시면 돼요. 월정사에서 상원사에 연결돼 있어요. 예, 어, 올라가 있는데 제가 옛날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제가 예, 상원사 이렇게 올라갈 때 어, 가깝다고 그래서 선배가 분명히 가깝다고 금방이라고. 아, 여러분 절대 이런 사기성 발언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답사나 어디 등산 가면 어, 다 왔어 저기야 젠장. <laughs> 아니 정말 화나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다 왔다는데 다 오긴 정말, 아우 정말 <laughs> 제가 월정사에서 상원사 갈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이들 <laughs> 눈물이 나. 아 진짜 힘들었어요. 게다가 그때는 이제 길이 하나여가지고 올라갈 때 차들이 계속 다니는데 다닐 때 먼지가 그냥 아 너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나 정말 이 상원사 동종 하나 보러 간다네 진짜. 이거 이거 다 이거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동종이나 이거 보러 간다네 진짜. 이것 때문에 올라갔지. 아, 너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쨌건 이게 월정사와 상원사 연결되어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는데, 상원사 동종은요 성덕왕 때 만든 그런 종입니다. 성덕왕이 누구냐면 바로 성덕대왕 신종이라고 있어요. 이게 어떤 종이냐면 여러분들 경주에 가시면 경주 박물관 한번 가보실 거예요. 거기 가면 딱 입구에 들어서면 그 정면으로 쫙 보이는 종이 하나 어마어마하게 큰 게 걸려 있습니다. 일명 우리는 에밀레 종이라고도 하죠. 왜 그 종을 치면 에밀레 에밀레 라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기에 뭐 인신공양, 그러니까 사람을 넣어가지고 아이를 넣어가지고 어, 소리를 잡았다 뭐 이런 네, 여러분 그거는 아무리 봐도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통일신라 이쯤이면 이제 불교의 나라예요. 불교의 나라인데 아이를 죽인다고요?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을 전파한다고? 에이, 그거는 부처님의 말씀에 살생하지 말라는 말씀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건데, 에이, 그거는 정말 워낙 소리가 좋다 보니까, 워낙 소리가 좋다 보니까, 신비하고 좋다 보니까 이제 뒷사람들이 예, 거기에 이제 엠에스지를 첨가한 거지. 자극적인 엠에스지를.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일명 에밀레종이라 불리는 이 성덕대왕 신종, 아, 요게 이제 성덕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그의 아들 경덕왕이 어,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혜공왕 때 이제 완성이 되는데, 경덕왕도 한 개 맞습니다. 예, 성덕대왕 신종, 에밀레종도 예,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억나요? 앞에서 왜 녹읍을 다시 부활시켰다는 거 기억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불국사, 그 다음에 석굴암, 뭐 다 경덕왕 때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그 문화 사업에 많이 발전, 네, 이바지했던 그런 인물이 경덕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에 설명드렸지만 그 불국사 삼 층 석탑, 일명 석가탑, 일명 무영탑, 거기에 해체 작업 속에서 나왔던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 되겠습니다. 아유, 우리가 같은 인쇄만큼은 정말, 아니 세계에 얼마나 많은 민족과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현존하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 우리나라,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직지심체요절 우리나라. 어, 이거, 어, 이런, 이런 건 국뽕 아니야? <laughs> 나 구, 이런 건 국뽕해야 된다고 봐. 아, 이건 뭐 명백한 팩트니까. 이 작은 나라에서 정말 어떤 그 학문, 공부하는 이런 또 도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발달되었다는 이야기는 우리는 원래 그런 민족인 것 같아요. 예, 그게 지금까지도 연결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이, 참 대단해. 네, 이런 것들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과학 한번 살펴봤고요.